안녕하세요. 오엔티비입니다. 오늘도 산에를 왔는데요. 보령이 그 재선충 아주 청정지구였었는데 한 삼, 사 년 전에 청라에서 발견이 되고 어, 저도 그 나무를 봤었어요. 멀리서 보면은 빨갛게 죽어서 알아, 봤는데 지금은 이제 보령도 여기저기 많이 번졌습니다. 보니까 여기도 재선충이 발견된 자국이네요. 그 주변에 나무를 좀 빈 흔적이 있는데 그 벼서 밑에 재선충이 파고 들어간 흔적이 있는 데는 저렇게 그 약품 처리해서 어, 덮어놓고 나머지는 전부 다 아마 소각 처리를 했거나 어, 했을 것 같습니다. 자, 그게 전국적으로 많이 번지면서 우리나라 특히 그, 그 육송, 그 적송이라는 육송에 심각한 피해를 주는데, 뭐 소나무에 뭐 에이즈라고 표현할 정도로 아주 심각하게 피해를 주죠. 예, 보령도 지금 어, 좀 청라를 비롯해서 이쪽 어, 번지고 있나 봐요. 좀 안타까운 일이죠. 어, 또 자연은 스스로 치유 능력이 있다니까 그 거기에 또 저항력이 생기고 하는 데는 좀 시간이 걸릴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좀 재선충 피해서 좀 벗어나길 좀 바라는데요. 자, 오늘은 어, 난초가 그렇게 별로 보이진 않고 어, 이 친구랑 같이 왔는데, 난초를 최근에 새로 번지는 쪽, 이쪽 충남 서해안은 예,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제가 한 이십 일 다니면서 어, 느낀 점을 좀 말씀을 드리면, 아, 기존에 있었던 자리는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소나무가 당시에 뭐 한 삼십 년생 전후, 그리고 바닥이 그리 많이 부엽이 쌓이지 않고 어, 그런 상태로 있었던 곳이 지금은 시간이 지나면서 그 나무는 굉장히 많이 굵어졌고요. 자, 대표적으로 여기도 그렇습니다. 여기가 굉장히 많았던 지역인데, 어, 지금 난초가 없다는 것은 지금 소나무가 굉장히 굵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어, 여기도 점점 사라져가는 그런 추이고요. 그렇다면 이제, 어, 새로 소나무가 어, 한 삼십 년 전후 되고 경사가 좀 있고, 어, 그런 쪽에는 지금 동자묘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한 이십 일 동안 다니면서 느낀 거거든요. 자, 그런 데를 선별적으로 다니신다면 또 무엇을 만날지 모르죠. 그러니까 자꾸 만날 수 있는 확률을 높이려면 일단, 어, 묵은 소나무보다, 어, 좀 소나무가 그리 오래되지 않은, 근데 사실 그런 데는 그렇게 많지는 않죠. 그러면 어디냐면 같은 굵기, 즉 육십 년이 됐다 하더라도 삼십 년 정도 굵기, 주로 경사지겠죠. 경사지가 소나무도 자라는 속도가 늦으니까, 어, 이제 여기도 어쩌다 이렇게 하나씩 보이거든요. 어, 이분 막 굉장히 싸납게 생겼는데요. 어, 오호, 이거는 이 자체만 갖고도 이 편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잎도, 어, 이 끝도 비교적 둥근 편이고 좀 양쪽으로 신화가 나왔는데, 아이고, 빛이 좀 이래서 <laughs> 단지 이게 이제 꽃이 될지 안 될지 밑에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치마잎도 나쁘지 않은데요. 아, 요거는 모촉 길이가, 첫 번째 나온 모촉 길이가 대략 한 십팔 센티미터. 지금 신화는, 음, 하나는 한 십 센티미터가 살짝 넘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 한 오 센티미터 이런 정도 되는 크기. 하나가 딸랑 있는데 이렇게 변이 잘생긴 게 있네요. 자, 자, 이어서, 자, 이어서 계속 말씀드리면, 어, 묵은 솔밭보다, 아, 젊은 소나무가 있는, 여기도 지금 젊은 소나무가 이렇게 듬성듬성 보이죠? 어, 이 밑에는 묵은 솔밭이고요. 자, 이런 데는 이제 갈수록 원래 있었던 자리 없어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에, 좀 빛이 좀 겨울에 이렇게 들어오고, 그 다음에, 젊은 소나무가 있는 자리. 어떻게 여기가 자작나무가 보이네요. 어, 여긴 자작나무가 고의로 심지 않으면 없는 데인데, 이 자리는 이제 과거에 금강자리인데요. 어, 이쪽은 그 차돌이 박혀 있는, 근데 주로 이제 금강을 했는데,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런 데 중에 다 있는 건 아닙니다. 근데 왜 지금 더 급격히 줄었느냐? 예, 어떤 분들은, 어, 무조건 환경 탓만 하는데 꼭 그것만은 아니고요. 어, 제 판단은 우리가 이제 화훼품을 알고, 어, 화훼품을 전에는 저가 칠십, 어, 팔십 년대 말 구십 년대 초에 꽃을 핀 다음에 다녔어요. 그리고 꽃을 펴야 그걸 보고 그, 저 이월 달에 아랫지방으로 들어가고 삼월 달 조금 올라오고, 여기는 삼월 이십일 넘어야지만이 꽃이 피는 이 충청도는 그랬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그렇게 다녔는데 지금은 색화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되니까 미리 까죠. 자, 그 영향이 첫 번째일 겁니다. 씨가 떨어져야 <laughs> 난초가 나오죠. 어, 그래서 한동안은 어떻게 했느냐면 꽃을 까서 그 자리에다 놔라. 다음 사람이 그, 아, 이거는 봤구나 하게. 근데 누가 <laughs> 본지를 모르니까 또 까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주짜리도 어느 순간에 산에 대주짜리 꽃이 없어요. 꽃은 보면 밑에 다 깐 자국은 있습니다. 그것도 양반이죠. 그렇게까지 해서 또 그 사람들이 그냥 지나치고 하는 건 또 양반입니다. 뭐 그걸 신경 안 쓰고 그냥 싹 까니까 어느 순간에 꽃이 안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 이후에 급격히 난초는 동자묘가 줄어들기 시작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오늘 이제 산책할 때 충청도, 충, 특히 충남 서해안 지방에 그 난초가 자생하는 곳, 새로 동자묘가 형성되는 곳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아, 그런데 막상 이렇게 들어왔는데도 여기는 있을 것이다 생각을 들어왔는데 몇 개 지금 못 보고 있거든요. 생각은 아예 못 보고, 그래도 그중 확률이 좀 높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아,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지형에 가면 난초는 아, 그래도 아, 물론 없는 데도 있지만 이렇게 있는 데도 있습니다. 자, 잎들은 다 바닥바닥 전부 다 이렇게 서 있네요. 여기는 전부 다 아, 여기 자존심이 강한 난초들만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어, 아이고, 이게 뭐야, 이 가시, 찔레 가시 아주 싸납죠. 저거 거꾸로 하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싸난, 뭐, 뭡니까? 여기 뭐 살짝 드는 느낌이 드네. <laughs> 눈이 잘 안 뵈니까 여기가 들은 건지 안 들은 건지, 어떻게 하면 들은 것 같고, 왜 초점이 안 맞지? 아, 이제 맞네. 아이고, <laughs> 들은 건지 안 들은 건지 구분도 안 가고요. 잎들은 다 이렇게, 예, 아주 까랑까랑하네요. 아.
난초는 많은데요, 찾는 난초가 없습니다. 자, 지금 이제 이렇게 눈잎도 있고, 어, 이렇게 눈잎이 또 이쪽에는 이렇게 보이죠? 예, 눈잎이 있고 순잎이 있고, 이런 데가 사실은 어, 씨가 이제 다양하게 이쪽으로 몰려서 어, 발생을 한다라고 이렇게 봐지는 데인데, 이런 데가 한 가지만 쭉 있는 것보다 확률이 좀 더 높아요. 자, 지금 여기는 어, 바짝 아까 자존심을 세운 난초가 보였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눈잎이 보일 때 그 주변을 음, 자세히 볼 필요성은, 아, 아, 여기는 온통 가시라. 아이고. 어, 여기도 이 모양은 그런 대로 다 괜찮은데, 아, 찾고자 하는 거는 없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만 이렇게 쭉 오늘은 그 탐색차 이렇게 다녔더니 결국은 하나 만나네요. 엄청난 환엽인데요. 와, 잎이 제 손하고 비교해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크죠. 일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그런 잎에, 에, 지금 어허, 참, 이런 거를 만나네요. 이거는 그냥 환엽인데요. 어, 자, 이렇게 긴 잎도 모양이 이렇습니다. 긴 잎도 모양이 잘생겼죠? 어, 이건 뭐 굉장히 큰데요. 어, 커도 괜찮습니다. 속잎장이 정도니까. 자, 이렇게 해서 또 오늘도 하나를 만났습니다. 이건 환엽으로 봐야 됩니다. 잎이 좀 엽육이 아주 두껍지는 않은데 그런대로 어, 제법 두껍고요. 어, 보기가 아주 좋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어떻게 클지를 예상을 하고, 물론 오늘 이거 저 다른 지역에서 보시는 분들은 별거 아닐 수도 있겠는데, 뭐 이 지역 특징을 아니까 이런 경우는 내년에 이제 다시 그 신화가 나와서 완성된 모습을 봤을 때 명확하게 나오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또 기어 하나 봅니다. 예. 어, 이 주변에 지금 계속 요렇, 요렇게 탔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솔밭이 많은 쪽하고, 그 다음에 이쪽 계간에서 벌만, 그 벌매 한쪽에 그 중간을 계속 탔어요. 예, 쭉 아까부터 쭉 왔는데, 음, 난초가 있다 없다 하다가, 아, 여기는 아예 주변에 다른 난초가 보이지 않습니다. 딸랑 하나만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이런 난초를 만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어, 어, 나름, 음, 제 기준에 드는, 음, 제 기준에 드는 예쁜 환엽을 만나고 오늘 마무리합니다. 자, 내일은 주말인가요? 어, 내일 또, 어, 또 다른 팀하고 이렇게 합류해서 산회를 갈 것 같은데 내일은 또 뭘 만날지 또 사뭇 기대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오엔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잎이 엄청 넓어요. 엄청 넓어. 네, 아주 좋습니다. 아, 오늘 그 산책한 환엽인데요. 마음에 드는데요. <laughs> 잎이 아, 참 굉장히 그 오근 것도 괜찮고, 어, 약간 길긴 해요. 약간 길긴 한데, 어, 아주 상태가, 아, 괜찮습니다. 자, 신화가 기다려집니다. 눈도 아주 제법, 예, 눈자리도 좋았는데요. 어, 그 상태가 워낙 안 좋아서 이렇게 자랐던 것 같아요. 이런 잎은 좀 길죠. 어, 그래도 마음에 듭니다. 저는. 아, 신화가 많이 기대됩니다. 예, 아유, 초점이 잘 안 나와. 예, 이런 형태인데 이게 잎폭이 한 일 점 한 이, 삼 이렇게 굉장히 넓거든요. 예, 다음 신화 기대됩니다.